음, 부정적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합리적이고요. 때때로 사이비 교주적 성격을 띠는 것도 있고 개인을 불행하게 빠뜨린 경우도 있는데, 이런 부정적 기능이 있다 그래서 우리 무속 자체를, 존재를 부정할 수는 없는 것이죠. 고등종교도 엄청나게 부정적 기능을 많이 해왔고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고등종교를 인정하는 것처럼 무속도 인정하면서 다만 이 시대에 맞게끔 우리가 변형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저는 무속이 이 시대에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냐면은 지금 현대 문명이 가진 가장 큰 한계가 무엇이겠습니까? 환경 문제가 대두되죠. 환경 문제라는 것은 결국 자연과의 결별, 자연을 적대감으로 여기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무속, 무교에서는 자연과 일체를 첫 번째 특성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대 문명이 가진 한계가 무엇이겠습니까? 공동체 의식의 분열이거든요. 심지어는 가족 공동체 의식도 분열되고 있는데 바로 무속, 무교, 우리가 가장 지향하는 것은 바로 완벽한 공동체 의식이에요. 이런 것들이야말로 가장 중요하거든요.